슈퍼주니어 려욱, 레이블 에스제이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는 슈퍼주니어 려욱이 오는 십일월 일본에서 개막하는 창작 뮤지컬 광염소나타에 캐스팅됐다. 이십팔 일 소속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산하 레이블 에스제이에 따르면 려욱은 광염소나타 의 주인공 제이, 제이 역을 맡았다. 김동인 소설 광염소나타를 원작으로 한 이 작품은 아름다운 클래식 선율 뒤에 파멸이라는 반전을 숨긴 스릴러 장르다. 제이는 우연한 사고 이후 죽음이 가까워져 올수록 세상에 없던 아름다운 곡을 완성하는 광기 어린 천재 작곡가다. 이천십일 년 뮤지컬 늑대의 유혹을 시작으로 하이스쿨 뮤지컬 여신님이 보고 계셔 아 가사 등에서 주로 밝고 부드러운 역할을 맡았던 려욱으로선 색다른 연기 변신이 될 전망이다. 지난 칠월 십일 제대한 려욱은 팬미팅, 소프라노 조수미와 파크 콘서트, 슈퍼주니어 단체활동 등을 이어왔다. 오는 시월 팔일에는 슈퍼주니어 스페셜 미니앨범 One More Time, One More Time을 발매한다. 뮤지컬 광염소나타는 십일월 십오, 십팔 일 오사카 산케이 브리즈 홀과 십일월 이십이, 이십오 일 도쿄 휴릭홀에서 열린다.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팔 일 열한 시 이십삼 분 송고.